안녕하세요. 오늘은 앨범을 발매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 일단 앨범을 발매를 하려면요, 많은 사람들이 오해하는 것들 중에 하나가 뭐 협회에 소속되어야만, 자격이 있어야만 발매를 할 수 있다라고 오해들을 많이 하시는데, 사실 앨범을 발매하는 거는요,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아무나 의지만 있으면 할 수 있고요. 다만 이제 조건이랄 게 살짝 있는 게 뭐냐면은 내가 만든 혹은 내가 부른, 내가 연주한 그런 음원이 하나 필요합니다. 일단 믹싱과 마스터링이 되어 있어야 되고요. 물론 안 돼 있어도 상관은 없는데 만약에 안 되어 있는 음원으로 앨범을 발매를 하시려고 하신다면은 다른 음원들이랑 이제 비교가 되면서 당장은 내 이름으로 된 음원이 나오니까 뭐 기분이 좋고 뿌듯하고 할 수는 있는데, 결과적으로 부끄럽고 후회되는 음원으로 남을 가능성이 커요. 많이들 내시는 분들을 봤을 때. 일단 그런 음원이 있는 상태에서요, 유통사라고 있습니다. 유통사. 인터넷에 음악 유통, 음원 유통 검색해보시면 업체가 많이 뜰 텐데요. 뭐 그중에 골라내셔도 되고, 그리고 이제 뭐 아는 사람 지인으로 소개받아가지고 좀 더 큰 업체, 뭐 유튜브 구독자가 많은 업체, 그리고 조금이라도 뭐 신경 써서 발매를 해줄 수 있는 업체, 뭐 그런 데다가 이제 만들어진 음원, 그러니까 발매를 할 때 내가 뭐 두 곡을 내겠다, 노래가 이제 섞여 있는 AR 하나랑 그리고 이제 MR만 나오는 inst 하나, 이렇게만 내겠다 하면 이제 뭐 거기 유통사에서 요구하는 파일 포맷에 맞춰서 4416, 뭐 4824, 뭐 MP3 320 뭐 이런 식으로 맞춰서 이제 곡수대로 보내주시고, 보내주실 때 내 앨범에 대한 소개, 발매 스케줄을 좀 잡고 싶다, 진행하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그쪽에서 이제 tracklist 작성하는 거 포함해가지고 자켓 사진 뭐 이런 거 저런 거 필요한 걸 이제 설명해 줄 거예요. 그런 거를 이제 같이 모아가지고 자켓 사진은 그쪽에서 요청하는 사이즈대로 뭐 이를테면 1000 곱하기 1000 사이즈다. 그리고 음원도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4416, 4824, mp3는 320, 뭐 혹은 FLAC 파일이라든지 FLAC도 뭐 4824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형식대로 이제 보내주시면 되고, 앨범 소개글, 그리고 가사 텍스트 파일이나 혹은 이제 워드나 한글 파일로 그쪽에서 원하는 대로, 이거는 유통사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뭐 텍스트 파일로 보내라, 뭐 워드 파일로 보내라 이렇게 말씀드리기가 애매하긴 한데, 근데 대부분 텍스트 파일만 보내도 진행이 되더라고요. 여담으로 앨범을 발매할 때는 어느 정도 이상의 퀄리티의 음원이 필요하다 이런 거는 사실 없어요. 그냥 내가 기타 띵까띵까 거리다가 만들어진 음원 녹음해가지고 그냥 발매를 하려고 생각만 해도 발매는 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은 평생 남는 것이기 때문에 곧 그게 제 얼굴이자 이미지가 되는 거거든요. 조금이라도 잘 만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어디 뭐 사이트에 최대한 저렴하게 만들어 볼까 뭐 이렇게 생각하시고 의뢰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돈은 곧 퀄리티거든요. 그건 명심하셔야 됩니다. 돈은 곧 퀄리티인데 막 만들어서 그냥 일단 내는 게 목표다, 그렇게 내시면 되는데 대부분 그렇게 내시면 후회하시고 최대한 잘 만들어가지고 발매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뭐 장비도 좀 보시고 그 만드는 사람이 그동안 어떤 작업을 했는지도 중요하고 어떤 철학으로 음악을 만드는지 그런 것들도 상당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죠.
아무튼간에 오늘 영상의 내용은 요 정도까지로 하고, 궁금하신 내용이나 따로 이제 추가적으로 필요한 부분이 있으시면은 뭐 아래 댓글로 작성을 해주시거나 프리멜로 네이버닷컴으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